에이비엘 생명에서 근무한 지 올해로 삼십일 년. 오랜 기간 동안 고객 접점 업무를 담당하며 고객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해온 김현숙님. 유독 기억에 남는 고객 한 분이 있다고 합니다.
나도 과연 죽음 앞에서 저렇게 당당한 목표를 가지고 죽는 날까지 그 목표를 향해서 저렇게 갈 수 있을까? 그래서 상당히 인상이 깊었죠, 그때.
삶과 가족에 대한 간절함으로 하루하루를 버텨냈던 고객. 아직도 그 고객을 생각하면 마음이 울컥해집니다. 죽음은 어느 날 갑자기 속수무책으로 다가옵니다. 환자의 삶은 거센 바람 앞에 촛불 같고 가족들의 삶은 풍랑을 만난 작은 배처럼 보입니다. 오랫동안 고객 접점 업무를 담당하면서 보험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알게 됐다는 울산지역단 경주지점 김현숙님. 보험은 고객에게 수액과도 같다고 말하는 김현숙님의 이야기입니다. 그 고객을 만났던 건 이천십육 년 창원 지점에서 근무할 때였습니다. 매월 십오 일이면 보험금을 신청하기 위해 지점을 찾아왔던 고객의 모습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이미 암 판정을 받았을 때 의사 선생님이 말기 환자라고 얘기를 하셨고 삼 개월밖에 안 남았다고 얘기를 하셨었나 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사람이 부서질 것 같더라고요. 걸어서 들어오시는데 그냥 저대로 이렇게 바서질 것 같은, 다른 고객분들도 많이 봤지만 그렇게 이제 자기가 이렇게 외부로 노출된 모든 그런 부분이 시커멓게 됐다고 하시면서 입천장하고 콧구멍 같은 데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저한테 보라면서. 근데 진짜 연기에 걸린 것처럼 시커멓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귀도 시커멓게 되어 있대요. 그 본인 말씀에 의하면. 그래서 아, 정말 많이 놀랬죠, 저도.
한 달에 한 번, 입원비 이백만 원을 청구하기 위해 지점을 찾아왔던 고객, 췌장암이라고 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고객의 건강을 나빠져갔고 생명의 불꽃은 위태롭게 흔들렸습니다. 그렇게 칠 개월이 지난 어느 날, 가족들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조심스레 드러냈습니다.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얘기했는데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 자기한테는 목표가 두 가지가 딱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들 장가갈 때까지만 살 것, 그리고 아들에게 집을 한 채 마련해 줄 것. 그분은 이제 젊었을 때 남편이 일찍 병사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들이 하나 있어서 자기가 이제 분식집을 운영하면서 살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힘들게 사셨나 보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러니까 봄에 장가를 간다 그랬어요. 삼월쯤에 장가를 갈 건데 내가 이제 아들이 장가를 가니까 이때까지 남아있는 모든 걸 합쳐가지고 집을 하나 마련해주고 갈 거라고. 저는 집을 하나 마련해준다는 것도 사실 깜짝 놀랐어요.
우연히 지인의 권유로 들게 된 암보험. 마지못해 가입했던 그 보험은 이제 하루하루를 버티는 힘이 됐습니다.
아마 다른 회사하고 저희 회사하고 진단비를 합쳐가지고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받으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이제 매월 매월 그 생활비가 나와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암보험을 가입을 하면 한 매월 이백만 원씩 받으셨을 거고, 타사에도 이제 가입을 조금 하셨다고 하셨으니까 한 이백에서 뭐 한 삼사백 정도는 받으셨겠죠. 저한테 통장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어차피 자기는, 자기는 이제 어차피 죽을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십 원도 쓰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통장을 보여주시면서 정말 입금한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날도 저희 회사에 보험금을 지급받으면 그게 이제 들어오면 또 확인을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그 통장 하나와 자기가 이제 내년 삼월까지 꼭 살 거라고.
엄마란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 아들을 위해 가능한 오래 살아 더 많은 보험금을 남겨주고 싶다는 갈망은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그녀의 삶을 일 년 가까이 이어지게 해줬습니다.
나도 과연 죽음 앞에서 저 사람만큼 오늘 살다가 일 년밖에 삶이 남지 않았는데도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분을 보면서 정말 그 생명의 소중함, 그리고 엄마의 강인함, 그리고 살아있는 모든 거에 대한 감사함, 그런 거를 정말 크게 느꼈죠, 제가.
자신에게 주어지는 하루하루가 감사하다고 말하던 그녀. 그녀의 하루가 계속되기를 기도하며 매월 돌아오는 십오 일을 기다렸습니다.
그분이 보험은 나한테 수액 같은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그랬구나. 어, 그때까지는 저도 우리가 보통 이제 뭐 보험금을 타면 돈이라는 개념만 가졌고 어떤 뭐 생명, 물론 이제 돈이 있으니까 생명을 연장시키긴 하긴 하는데 생명이라는 말을 그렇게 수액이라는 말로 생각할 생각은 저도 못했거든요.
벚꽃이 피는 삼월이 되며 생각나는 사람. 그녀가 보여줬던 의연함과 보험의 가치는 여전히 가슴 속에 남아있습니다.
어, 만약에 보험이 없고 만약에 그랬으면 그렇게 힘을 지키기 어렵겠죠. 아마 그분도 그 자기가 이제 암보험을 그때 가입을 했고 저희 회사뿐만이 아니고 타사에 가입을 했고 매월 보험금이 나오고 그런 부분도 아마 본인의 마지막 삶을 충실하게 살게 가게 하는 그런 힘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제가 보험회사 다니는 거에 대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보험회사에서 삼십여 년간 일하던 자신을 생명 연장의 수액 공급원으로 승격시켜줬던 그녀를 잊을 수 없다는 김현숙님. 보험인으로서 가져야 할 직업적 사명감을 한 번 더 느끼게 됐다는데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이 보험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감동 사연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